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누가복음 십이 장 십삼 절부터 삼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무리 중에 한 사람이 이르되 선생님 내 형을 명하여 유산을 나와 나누게 하소서 하니
이르시되 이 사람아 누가 나를 너희의 재판장이나 물건 나누는 자로 세웠느냐 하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삼가 모든 탐심을 물리치라. 사람의 생명이 그 소유에 넉넉한 데 있지 아니하니라 하시고
또 비유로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시되 한 부자가 그 밭에 소출이 풍성하매
심중에 생각하여 이르되 내가 곡식 쌓아둘 곳이 없으니 어찌할까 하고
또 이르되 내가 이렇게 하리라. 내 곳간을 헐고 더 크게 짓고 내 모든 곡식과 물건을 거기 쌓아두리라.
또 내가 내 영혼에게 이르되 영혼아 여러 해 쓸 물건을 많이 쌓아두었으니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 하리라 하되
하나님은 이르시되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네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하셨으니
자기를 위하여 재물을 쌓아두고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하지 못한 자가 이와 같으니라.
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고 몸이 의복보다 중하니라.
까마귀를 생각하라. 심지도 아니하고 거두지도 아니하며 골방도 없고 창고도 없으되 하나님이 기르시나니 너희는 새보다 얼마나 더 귀하냐.
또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라도 더할 수 있느냐.
그런즉 가장 작은 일도 하지 못하면서 어찌 다른 일을 염려하느냐.
백합화를 생각하여 보라. 실도 만들지 않고 짜지도 아니하느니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솔로몬의 모든 영광으로도 입은 것이 이 꽃 하나만큼 훌륭하지 못하였느니라.
오늘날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가 뭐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너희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하여 구하지 말며 근심하지도 말라.
이 모든 것은 세상 백성들이 구하는 것이라. 내 아버지께서는 이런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아시느니라.
다만 너희는 그의 나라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런 것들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적은 무리여 무서워하지 말라. 너희 아버지께서 그 나라를 너희에게 주시기를 기뻐하시느니라.
너희 소유를 팔아 구제하여 낡아지지 아니하는 배낭을 만들라. 곧 하늘에 둔 바 다함이 없는 보물이니 거기는 도둑도 가까이 하는 일이 없고 좀도 먹는 일이 없느니라.
너희 보물 있는 곳에는 너희 마음도 있으리라.
아멘. 예, 오늘 이 본문 말씀 가지고 탐심과 염려를 넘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강영환 교수님은 오늘날 한국교회는 어느 다른 시대, 어느 다른 지역에 비해서 자본주의에 깊이 물든 교회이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한국교회는 타인과의 경쟁이 삶의 방식이 되고 돈이 주인이 되며 욕구와 욕망이 삶을 이끄는 힘이 되고 작은 것보다는 큰 것이, 질보다는 양이, 거저줌이나 나눔보다는 거래가 오히려 삶을 지배하는 가치가 된 자본주의 체제에 종속되어 버렸다고 지적합니다. 그러면서 이러한 환경에서는 교회가 공동체로 세워지기는 어렵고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도 역시 기대하기 힘들다고 말했습니다. 오늘 우리가 사는 세상은 돈을 최고로 여기는 세상입니다. 물질적 욕망이 부끄러움 없이 추앙되는 시대입니다. 인간의 고귀함의 기준도, 인간의 품격도, 행복의 척도도 소유의 많고 적음에 따라 판단되는 그런 세상입니다. 오직 먹고 마시고 즐거움을 향유하는 것을 최고로 여기는 이러한 세상에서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어쩌면 예수님 당시의 제자들보다 훨씬 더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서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야 하겠는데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우리는 탐심을 물리쳐야 합니다. 우리 다 같이 본문 십오 절 말씀 읽겠습니다. 그들에게 이르시되 삼가 모든 탐심을 물리치라. 사람의 생명이 그 소유에 넉넉한 데 있지 아니하니라 하시고, 어떤 사람이 예수님께 와서 형과의 상속 분쟁을 해결해 달라고 말했을 때 예수님께서 개입하지 않으시고 모든 사람에게 탐심에 대하여 경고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모든 탐심에 대하여 경고하시면서 자신을 탐심으로부터 보호하고 조심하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람의 생명이 소유의 풍부함에 있는 게 아니기 때문이다. 그러면서 예수님이 비유로 좀 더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어떤 부자가 그의 풍년을 맞아 수확을 많이 거두었습니다. 쌓아둘 창고가 없어서 행복한 고민에 빠졌습니다. 물론 다른 사람들과 나눌 생각은 전혀 없었고요. 더 큰 창고를 짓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그는 단지 어, 요즘의 파이어족처럼 일찍 은퇴해서 남은 인생을 편안히 즐기면서 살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미 자신의 미래를 확보했다고 여겼기 때문입니다. 심리적으로 보면 그 사람은 거짓된 안전과 전능감에 사로잡혀 있습니다. 아, 이제 됐다. 내가 이렇게 풍성하게 많으니까 내 인생은 이제 충분히 안전하다. 담보가 되어 있다. 그때 하나님께서 부자를 이 어리석은 자야 라고 말씀하시면서 너의 영혼을 오늘 찾게 된다면 과연 네가 장래의 만족과 즐거움을 위해서 준비한 모든 소유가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이렇게 물어보십니다. 탐심은 무엇일까요? 탐심은 더 많이 갖고자 하는 욕망입니다. 더 많이 갖고자 하는 욕망입니다. 리차드 백스터는 탐심에 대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부를 사랑하고 갈망하며 구하는 것이 단지 자신의 육신을 즐겁게 하고 그 욕망을 채우고자 하는 것일 때 그것이 탐심입니다. 다른 이들에게 너그럽게 대하지만 결국 자신을 과시하고 살고자 하는 그 교만함을 만족하고자 하는 것이 탐심입니다. 영광 가운데 자신의 위대함을 보이려 하고 더 나아가 타인을 자기 뜻대로 통제하고자 한다면 그것이 탐심입니다. 현재 하나님께서 주신 열심히 일해서 땀 흘려서 얻게 된 이 일용할 양식에 만족하지 못하고 살아간다면 그것이 바로 탐심입니다. 재밌는 것은 탐심을 가진 사람은 스스로 탐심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더 위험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내가 만일 더 가질 필요가 없는 상태가 된다면 탐심이 사라질 것인가? 그렇지 않습니다. 탐심은 아무리 많은 것을 가지게 되어도 더 많은 것을 원합니다. 삶의 수단이 삶의 목적이 되면 그것이 사람의 생명을 해치게 되지요. 아무리 많은 소유를 가진다고 해도 그것이 생명을 책임질 수 없습니다. 자기밖에 모르고 돈밖에 모르는 사람은 생명을 얻지 못합니다. 돈에 집착하는 사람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올바르게 할 수 없기 때문이죠. 오늘 본문 이십일 절에서 예수님이 이렇게 탐심에 사로잡혀 사는 사람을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자기를 위해 재물을 쌓아두고 하나님께 대하여는 부요하지 못한 사람이라고 말씀합니다. 사도 바울은 골로새서 삼 장 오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 숭배니라. 탐심, 우리 안에 자리하고자 하는 이 탐심이 우상 숭배입니다. 탐심에 사로잡힌 사람은 삶을 이끌어가는 모든 원동력이 더 많이 갖고자 하는 욕망이에요. 자신이 부자가 되겠다는 생각에 빠지게 되면은 모든 시간과 에너지, 자원이 거기에 다 집중하는 겁니다. 심지어 하나님조차 자신의 부를 이루어주는 도구로 전락시킵니다. 그래서 탐심은 우상숭배가 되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속지 말기를 바랍니다. 여기 예수님이 비유해서 말씀하신 어리석은 부자처럼 살지 말길 바랍니다. 우리의 삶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소유가 아닙니다. 예수님이 분명히 말씀하셨죠? 하나님과의 관계가 가장 중요합니다. 물질과 관련하여 자신의 삶을 정의하는 사람은 사람을 지으신 하나님의 목적에 반하는 것입니다. 만일 여러분이 예수님의 제자로 살고자 한다면 탐심을 물리치시기를 바랍니다. 다른 사람들이 어떻게 살든지, 자본주의에 물든 사람들이 욕망에 눈이 어두워서 그렇게 살든지 말든지, 예수님의 제자는 물질에 부유한 자가 아니라 하나님께 부유한 자가 되어야 합니다. 만일 여러분이 예수님의 제자라면 여러분의 눈과 여러분의 마음을 뚫고 들어오는 그 탐심을 경계하고 조심하기 바랍니다. 탐심에 휘둘려 사는 것은 인생을 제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고 주님 말씀하세요. 진정한 삶은 하나님과 연결되는 겁니다. 그분께 대하여 부유한 사람으로 살아야 진짜 인생을 제대로 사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러한 자본주의 시대에 어떻게 살아야 예수님의 제자로 살 것인가? 두 번째는 염려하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 다 같이 본문 이십이 절 말씀 읽겠습니다. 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아멘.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는 하나님께 부유한 사람이기에 세상 것으로 염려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는 자신의 생명이 하나님께 속했고 하나님께서 주권과 섭리 가운데 돌보심을 믿기 때문에 염려할 필요가 없는 겁니다. 생명이 음식보다 소중하고 몸이 옷보다 소중합니다. 음식이나 옷은 우리의 생명을 유지하는 근원이 아닙니다. 예수님 말씀하셨죠. 하나님께서 새들도 먹이시는데 하물며 그분이 사랑하는 자녀들을 먹여주지 않으시겠느냐. 염려한다고 해서 달라질 게 없습니다. 우리가 한 시간의 수명도 늘릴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삶을 우리가 통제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먹고 살아야 할지 염려할 필요가 없다고 하는 겁니다. 이스라엘 역사에서 가장 최고의 영광을 누렸던 솔로몬도 백합화 한 송이에 비하면 입은 것이 초라했습니다. 하나님은 그런데 오늘 있다가 내일 시들어버리는 들풀도 가장 멋지게 입히시는 분이다. 그렇다면 그분의 자녀들을 하나님께서 아름다운 것으로 입혀주지 않으시겠느냐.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살아가는 동안에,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먹고 사는 문제로 염려한다는 것 그 자체가 하나님께 대한 믿음의 부족을 드러내는 겁니다. 그런 걸 염려한다는 것은 우리의 삶을 주관하시고 돌보시는, 우리의 삶 가운데 필요를 채우시는 그 하나님 아버지를 믿지 못하는 데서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본문 이십팔 절에서 뭐라고 말씀하세요? 이 믿음이 작은 자들아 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요즘 여러분 뭘 먹고 살아야 하나 그렇게 하면서 염려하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여러분 혹시 믿음이 작은 사람들이 아닙니까? 염려에 대해서 자유로운 사람은 없어요. 저도 염려를 하거든요. 아, 나는 믿음이 훌륭해서 염려하지 않는다. 그것은 정말 거짓말이에요. 우리는 끊임없이 탐심에 휘둘리는 것처럼 염려에 사로잡힙니다. 이러한 염려에 사로잡혀서 끊임없이 염려하고 사는 것은 세상 사람들이라 하는 것이다. 하나님을 아버지로 여기지 않으니까 어떻게든 스스로 먹고 살겠다고 그렇게 염려하는 겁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그들과 다르다고 말씀하세요. 우리에게는 하나님 아버지께서 계십니다. 그분은 우리를 돌보시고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있어야 할 것을 다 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아야 합니다. 하지만 우리의 마음이 자꾸 연약해서 염려하는 마음이 생깁니다. 앞날에 대한 불안감이 밀려옵니다. 계좌에 저축한 돈이 점점 줄어들고 앞으로 내 노후는 어떻게 보내야 할까 그런 걱정도 들어 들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의 마음이 위축이 되고 염려하게 되는데, 그때마다 염려가 찾아올 때마다 우리가 그것을 적절하게 잘 처리를 해야 합니다. 하나님께 맡겨야 하는 겁니다. 내가 이 염려를 해결하기 위해서 다른 방법을 찾아보거나 더 열심히 일하거나 다른 사람의 도움을 찾아보는데 그런다고 해서 해결되는 게 아니에요. 탐심은 경계하면서 물리쳐야 하지만 염려는 하나님께 맡겨야 합니다. 다 같이 빌립보서 사 장 육 절 칠 절 말씀 읽겠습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우리에게 염려가 찾아올 때 기도해서 하나님께 그 염려를 맡겨야 돼요. 염려를 자꾸 계속 붙들고 있으면은 부정적인 생각이 끊임없이 꼬리를 물게 됩니다. 낙심과 좌절의 감정에 빠지게 되고 점점 더 하나님에 대한 신뢰를 잃어버립니다. 그래서 잘못하면은 자기 스스로 잘못된 판단을 하여서 어리석은 결정을 하게 될 수도 있어요. 하나님이 하늘의 새를 먹이시고 들의 백합화를 입히시는 분이다. 그러면 내가 하나님의 자녀인데 하나님이 나를 돌보시지 않겠느냐. 그렇게 믿음으로 항상 염려거리가 찾아올 때, 내 마음을 힘들게 할 때, 그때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하나님, 내가 이게 염려가 됩니다. 이것 때문에 내가 좀 두렵습니다. 불안합니다. 그렇게 하나님께 맡겨드리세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평안 가운데 이끄십니다. 세 번째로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로서 이 세상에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 세 번째는 오직 그의 나라를 구해야 합니다. 다 같이 본문 삼십일 절 말씀 읽겠습니다. 다만 너희는 그의 나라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런 것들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제자들 어떻게 살아가요? 일상의 필요를 염려하지 않고 오직 그, 그의 나라를 구하면서 살아갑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공급하시는 것들을 누리면서 살아갑니다. 반대로 제자가 아닌 사람들은, 세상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갑니까? 하나님 나라 관심이 없어요. 하나님의 뜻은 관심이 없습니다. 그저 끊임없이 일상의 필요를 염려하면서 살아갑니다. 자기가 어떻게든 먹고 살겠다고 전전긍긍하면서 살아갑니다. 그것이 예수님의 제자와 제자가 아닌 사람의 차이점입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염려하면서 늘 그렇게 마음 졸이면서 살고 있습니까? 불안 가운데 살고 있습니까? 아니면 하나님 나라를 구하면서 살고 있습니까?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구해야 합니다. 하나님 나라를 구하면 그러면 우리의 필요를 하나님께 아버지께서 다 채워주신다고 약속하셨어요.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지 않으면 어떻게 살아, 어떻게 돼요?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을 누리지 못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를 힘써야 돼요. 아, 나는 그러면 하나님 나라 구해야지. 나 그러면 뭐 기도만 하고 일도 안 해도 되겠네. 그런 말이 아니에요. 그렇게 극단적인 말이 아니에요. 우리의 가정과 일터에서 우리 교회 공동체 안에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위해서 힘쓰라는 말이에요. 그렇게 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다 아시고 채워주십니다. 내가 열심히 노력해가지고 막 손, 손에 땀이 나도록 열심히 일한다고 해서 얻어지는 것, 그것보다 훨씬 더 귀하고 복된 것을 우리에게 주신다는 거예요.
내가 내 필요를 더 잘 알 것 같지만 그렇지 않아요. 내가 지금 이때 이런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하지만 그 시기도 하나님이 더 잘 아세요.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아시고 그 좋은 때를 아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구해야 합니다. 그러면 나머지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신다. 아버지께서 공급하여 주신다. 아멘입니까? 본문 삼십삼 절 삼십사 절입니다. 너희 소유를 팔아 구제하여 낡아지지 아니하는 배낭을 만들라. 곧 하늘에 둔 바 다함이 없는 보물이니 거기는 도둑도 가까이 하는 일이 없고 좀도 먹는 일이 없느니라. 너희 보물이 있는 곳에는 너희 마음도 있느니라. 마태복음과 다른 비슷한 구절인데 다른 차이점이 있어요. 예수님께서 너희가 먼저 하나님 나라를 구해라. 너희는 다만 이 세상에서 어떻게 먹고 살아야 할지 그것이 아니라 그게 필요 없다는 말이 아니에요. 거기에 마음을 두지 말고 거기에 우선순위 두지 말고 너의 삶을 통해서 너의 가정에서 너의 일터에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위해서 기도하고 일하고 섬기면서 살다 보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부어주신다는 거예요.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 나라를 구한다는 게 뭐냐? 예수님이 구체적인 예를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거 뭐냐면 자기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를 위해 나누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구제가 마치 영원히 낡지 않는 보물 주머니를 하늘에 두는 것과 같다고 말씀하세요. 진심으로 그 나라를 구하는 사람은 자기 보물을 거기에 둔다라고 말씀하세요. 예수님은 가난한 자를 구제함으로써 자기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는 사람이 되라고 하십니다. 우리의 보물이 있는 곳에 진정으로 우리의 마음이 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하나님 나라를 구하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 예수님이 예를 하나 드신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바라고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기를 바라면 구제하는 일이 그 중에 하나다. 여러분이 가난하고 어려운 사람들을 위해서 어떤 필요를 위해서 여러분들이 적은 것이지만 나누고 있다면 그것이 하나님 나라에 쌓아두는 거라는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께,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것이고 하나님 나라를 구하는 삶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더해 주신다는 겁니다. 선교에 동참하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는 우리의 소유의 일부를 다른 사람과 나눌 수 있어야 합니다. 그렇게 우리가 흘려보낼 때 우리는 비로소 탐심으로부터 자유롭게 됩니다. 해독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그렇게 타인과 나눌 때 우리가 비로소 염려에 매이지 않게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더 많은 것을 가지기 위해서 살지 않는다는 그 믿음, 우리가 먹고 사는 문제로 염려하지 않는다는 믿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이 지금 여러분이 가진 소유의 일부를 다른 사람과 나누고 있습니까? 예수님은 구체적으로 말씀하셨어요. 가난하고 어려운 사람들을 위해서 사용하고 있느냐. 여러분, 하나님 나라를 전하는 일에, 선교하는 일에 헌신하고 있습니까? 저는 어떨 것 같아요? 아직도 나눠야 될 사람들이 너무 많은데 제가 할 수 있는 한 그냥 하고 있습니다. 씨에스 루이스도 항상 내가 어떻게 먹고 살아야 되지 하는 그런 염려도 많았던 분인데 항상 자기의 것을 힘써 나눴고 어떻게까지 말했냐면 정말 이렇게 좀 살아가는 게 뻑뻑할 만큼 해서 어려운 사람 나눴다. 그리고 실제로 자기가 영국에 살면서 미국에 있는 어느 한 과부를 이렇게 도와주고 편지를 나누는 그런 어, 글도 있습니다. 탐심과 염려가 있는 사람은요, 이렇게 할 수가 없어요. 내가 더 많은 것을 가져야 되기 때문에 나눌 수가 없어요. 염려하는 사람은 더 그렇죠. 우리가 항상 그런 갈등을 느끼게 되잖아요. 우리가 다른 사람하고 나눌 때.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로서 하나님 나라를 구하는 사람은 하나님, 내 마음이 하늘에 있습니다. 나는 하나님께 부유한 사람입니다. 나는 이까지 이 세상에서 살아가는 동안 필요한 이 재물에 내 마음이 있는 게 아니라, 내가 이 세상을 사랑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 나라를 구하는 사람입니다. 그렇게 할 때 필요한 모든 것을 더해 주신 은혜를 누리면서 살게 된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직 그의 나라를 구하라. 그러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해 주신다고 하는 이 약속은 허언이 아닙니다. 그냥 예수님 한번 해본 소리가 아니에요. 이것은 약속의 말씀이고요. 여러분의 삶 가운데 온전히 이루어질 말씀입니다. 이 말씀대로 여러분의 삶, 삶에 그대로 이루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제자로서 이 세상을 살고 있습니다. 탐심을 조심하십시오. 물리치시기 바랍니다. 탐심으로부터 자기를 보호하고 조심하기를 바랍니다. 소유가 아니라 하나님께 부유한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염려하지 말기를 바랍니다. 염려하지 말고 기도로 하나님께 맡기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의 삶을 돌보시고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실 겁니다.
믿음이 작은 사람들이 되지 마시고 큰 믿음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오직 그의 나라를 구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 모든 것을 더해 주실 겁니다. 이 땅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위해서 하나님 나라를 구하시기 바랍니다. 자신의 소유를 다른 사람에게 흘려보내는 일이 그것입니다. 선교를 위해서 기도하고 헌신하는 것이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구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가 탐심이나 염려를 넘어서 오직 그분의 나라를 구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더해주시는 그 풍성한 삶을 누리며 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